안녕하세요, 밀고기 고수입니다. 자, 바람막이 자켓입니다. 예, 바람막이 자켓. 예. 자, 바람막이 자켓인데, 어, 지금 바람막이 자켓, 지금철 입는 바람막이 자켓이라도 여름에 가까운 바람막이 자켓이 있죠. 예, 여름철. 뭐, 봄, 가을용 바람막이 자켓이라 하더라도 안에 내피 있고 겨울에도 버틸 수 있는 바람막이 자켓이 있고요. 봄, 가을용 바람막이 자켓이라 하더라도 겨울보다는 여름 쪽에, 예, 여름에도 자외선 차단, 뭐 이런 모기 물림 방지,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름에도 아주 얇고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을, 겨울, 봄, 봄, 가을, 겨울 요런 식으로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 자켓이 있고요. 예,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 거쳐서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 자켓이 있습니다. 예, 얘는 아주 얇은, 예, 통풍, 아예 그냥 냉감 바람막이라고 나온, 예. 계절은, 전용 계절은 일단 봄으로 되어 있는데, 뭐 한여름에는 뭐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려, 이런 자켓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한여름 되면 뭐 길에, 예, 한여름 뭐 햇볕 땡땡 내려치고 삼십 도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한여름에 뭐 길에 뭐 이런 자켓조차 입은 분 뭐 없죠. 거의 뭐 반팔 아니면 뭐 긴팔, 뭐 티셔츠 하나, 예, 티셔츠 하나, 거의 뭐 대부분 티셔츠 하나 입고 다니지 위에 뭐 걸치고 다니시는 분 거의 없으세요. 근데 이제 노지는 틀리죠. 모기 때문에 입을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모기라든지 요즘 해충이 하도 많다 보니까 모기 때문에 긴팔, 그리고 밤이 되면은 습기라든지 좀 서늘한, 예, 지역에 따라서 밤이 되면은 좀, 예, 그래서 뭐 요런 거 하나 걸칠 수도 있는, 예, 뭐 그런 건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속건성, 예, 수분 빠르게 흡수하고 건조시키고 이제 냉간 기능, 이제 시원하게 이제, 예, 들어가는. 자, 여기 뭐 요, 요런 이제, 예, 무더운 외방하기 쾌적한. 지금 잠깐 나갔다 왔는데 제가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예, 오늘 새벽 네 시까지 여기 김포, 김포 쪽에 또 가 있었습니다. 예, 김포 쪽에서, 예, 어, 어제 비가 오고 오늘 새벽까지, 예, 어제 비가 오고 해서 물도 흐리고 해서, 어, 메기낚시 한다고 이렇게 또 김포 쪽에 한강 주변, 예, 뭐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낚시하시는 분 한 분도 못 봤고요. 근데 날씨가 의외로 엄청나게 추웠어요. 예, 의외로, 의외로 뭐 영하는 아닌데 의외로 이제 뭐 한 사, 오 도 내려간 날씨인데 생각보다 이렇게 바람이, 예, 남풍이 불어오면서 바람이, 노지에 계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노지는 틀려요. 근데 오늘 지금 낮에 지금 잠깐 또 밖에 나갔더니만 뭐 이건 뭐 초여름 날씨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부터는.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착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 뭐 콜핑 하나면 충분하다. 예. 그리고 또 요즘 뭐 마케팅 공격적으로 나와가지고, 예, 품질 예전 콜핑이 아닙니다. 예, 요즘, 요즘 콜핑들은 제가 지금 구매해놓고 택도 안 뜯은 것도 있고 몇 번 착용해 본 것도 있고 꽂혀가지고 또 계속 착용하는 것도 있는데, 예, 품질이 예전 콜핑이 아닙니다. 예, 요즘 콜핑은 다른 타 동급 뭐 여러분이 인정하는 아웃도어 브랜드하고 동급 브랜드고 동급 품질에, 예, 물건 정말, 예, 뭐 박음질 이런 거, 뭐 지퍼 이런 거, 예, 뭐 원단 이런 거, 예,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예, 요즘 뭐 가격만 뭐 받쳐주면은, 예, 땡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 요즘 설명 뭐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색상 보시면은 네이비하고, 예, 올리브 두 가지가 있죠. 예, 두 가지 다 어두운 계열이고, 자, 네이비, 네이비, 뭐 네이비 선택하신다 하더라도 지금 수량이, 예, 뭐 열일곱 개, 오십사 개, 백십육 개, 뭐 이렇게 남아있고, 어, 올리브 선택하신다 그러면 올리브 같은 경우는 백십일 개, 뭐 구십구 개, 삼십삼 개, 서른세 개, 뭐 백삼십팔 개 수량 넉넉합니다. 예, 올리브, 네이비 다 합치면 수량이 백 장 이상씩 넉넉합니다. 예, 사이즈별로. 자, 가격은 지금 보시면은, 어, 단돈 만 팔천 원. 예, 여기 지금 뭐 이만 삼천 원 더 할인해가 이제 만 팔천 원. 카드가 혹시나 있으면 여기 지금 최저가 사이트인데, 어, 혹시나 뭐 이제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신세계, 삼성카드, 예, 롯데카드, 어, 뭐 신세계 닷컴, 삼성카드 요런 거 있으면은 할인 더 받아가지고 만 육천 원대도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대도 구매 가능하고요. 근데 칠만 원 이상씩 요거 밑에, 밑에 요 카드만 혜택이 되겠네요. 예, 위에는 칠만 원 이상 결제시니까 만 팔천 원에 일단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예, 배송료 무료니까 만 팔천 원에 무료니까, 어, 요즘 뭐 택배비 뭐 삼, 사천 원 기본이죠. 어, 택배비 삼, 사천 원 뺀다. 요즘 택배비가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올랐어요. 예, 저는 예전부터 택배비가 너무 저렴한 게 택배 하시는 분들, 예, 택배 하시는 분들 비하면은 택배비가 너무 작다 저는 생각했는데, 택배비 좀 사실 좀 오르긴 올라야 돼요. 예, 택배 하시는 분들 진짜 보통 장난 아닙니다. 예, 일반 분들 못해요. 예. 저 택배 하시는 분 잠깐 도와줬다가, 예, 그날 하루 기절했습니다. 저는 잠깐 뭐 택배 하루 돌린 게 아니고 하시는 분 따라다닌 게 아니고 택배 하시는 분 한, 한 동, 한 동 잠깐 도와줬다가, 예, 기절했어, 기절. 택배는 진짜 보통 진짜 존경, 존경해야 되고, 택배 하시는 분들 택배비도 진짜 올라가야 돼요, 좀. 예. 뭐 삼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이거는 진짜 너무 저렴하고, 사실 뭐 우리 구매하시는 입장에서는 택배비도 저렴했으면 좋고 한데, 예, 진짜 이거는 좀 인정해줘야 돼. 택배비, 예, 무료입니다. 택배비 무료고 만 팔천 원에 무료니까 택배비 뭐 삼, 사천 원 한다 그러면 뭐 거의, 거의 만 원 초반대죠. 예, 출시가격 이십만 원에 나왔고, 출시 가격도 이십만 원에 나온 거는 어, 여기 지금 뭐 최저가 뭐 사이트 지나서 뭐 여기 보면은 뭐 그 있죠. 예. 뭐 패션 플러스라든지 뭐 하프클럽이라든지, 예, 뭐 아이스탁 여기 하프클럽 여기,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출시 가격, 택 가격, 택 가격 나와 있는 사이트 요런 데 들어가 보시면 출시 가격이 나와 있어요. 출시 가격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출시 가격 십구만 팔천 원, 예, 십구만 팔천 원, 십구만 팔천 원, 십구만, 쿠폰 적용하면 만 오천팔백 원. 여기도, 여긴 택배비가 또 삼천 원 붙어가지고 만 팔천 원. 예, 거의 다 비스비스무리합니다. 예. 출시 가격 거의 뭐 이십만 원에 나온, 십구만 팔천 원에 나온, 예, 콜핑 카르길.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콜핑 카르길이라고 치시면 돼요. 콜핑 카르길, 예, 콜핑 카르길. 자, 콜핑 카르길입니다. 콜핑 카르길. 콜핑 카르길이라고 치시면은, 어, 만 오천팔백 원, 만 팔천육백 원, 만 육천구백 원. 뭐 가격 최저가 앞에 쪽쪽쪽 나와 있죠. 요거 형님분들 요거 그냥 귀찮으면 일단 그냥 최저가부터 보시려면은 네이버 가격 비교 여기 그냥 클릭하시면 되고요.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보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은 네이버 랭킹순, 낮은 가격순, 높은 가격순, 뭐 리뷰 많은 이런 거 낮은 가격순, 그냥 낮은 가격순 쭉 내려 보시면은 어, 여기 만 오천팔백 원부터 쭉 시작합니다. 예, 쭉 시작하니까 가격대 뭐 거의 뭐 오차 없어요. 예, 만 오천팔백 원부터 쭉 시작하니까 어, 내가 원하는 사이트, 여기 보시면 뭐 사이트 많이 있죠. 예, 내가 원하는 사이트에서 구매하겠다 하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씨는 따뜻하고 이제 좋아졌는데, 어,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예, 호흡기 관리 유의하시고요. 예, 즐겁고 안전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